직장인들은 2019년 새해 소망으로 외국어 습득 등 자기계발을 가장 많이 꼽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평생교육 기업 휴넷이 직장인 1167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외국어 습득이 19.7%의 응답률로 올해 소망 1위를 차지한 것으로 분석됐는데요. 휴넷에 따르면 응답자들의 소망은 이어서 자격증 취득 17.2%, 이직과 창업의 15.4%로 나타나는 등 3위까지 모두 직업에 관한 것으로 밝혔습니다. 작년 1위에 꼽혔던 건강 관리는 후순위로 밀렸는데요. 다이어트와 금연 등 건강 관리 15.1%, 저축 등 재테크 성공 12.3%, 연봉 인상과 승진 9.5% 등으로 나타났다고 전했습니다. 경기 침체와 취업난 여파로 직장인 스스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자기계발에 몰두하는 경향이 높아진 것으로 분석됩니다. 자기계발을 위한 교육비 지출 계획에 대해서는 47.9%가 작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하겠다고 했고 지출을 늘리겠다는 응답자도 42.6%나 됐다고 밝혔습니다.